구월 삼십일입니다. 이제 턴 집에 갈락해. <laughs> 이 동영상을 마칠 건데, 아, 내가 십이월에 어, 팬들을 위해서 <laughs> 턴을 좋아하시는 분도 있잖아. 턴을 싫어하시는 분도 있으실 건데, 아, 턴을 통해서 돈을 버시거나 또 턴의 개인적인 뭐 인품 이런 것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으시겠지. 그래서 또 턴을 한번 보고 싶어 하시는 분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. 그래서 십이월에 오프라인 모임을 한번 계획 중이야. 아직 그 명확하지는 않는데, 아, 머리에서 생각을 하고 있어. 이 턴이 약간 공황장애가 있어서 그 불특정 다수를 만나는 게 조금 불편은 하지만 첫 번째 목적 팬 서비스다. <laughs> 아, 미안해. <laughs> 역겨운 사람은 참기. 어찌됐든 간에 팬 서비스들 차원에서 여러분들하고 어떤 대화를 아, 십이월에 한번 해볼까 싶어. 그 목적 중에 한 개는 이제 첫 번째 목적이 그 뭐고 턴을 한번 봤으면 싶다 하시는 분이 있으면 보면 된다고 이렇게 생각해. 사실 지난번에는 그 어떤 후, 제자 후보들을 보는 자리였기 때문에 생각이 너무 많아서 그래 대가리 깨졌는데, 이번엔 그렇게 안 하고 그냥 친목 모임으로 한번 해볼라 해. 그래서 거기서 이제 턴은 이제 내가 나도 뭐 얻는 게 있-, 그러니까 내가 여러분들한테 해줄 거하고 내가 얻을 수 있는 게 있을 것 같아. 그 이제 첫 번째는 친목이고 여러분들한테 해줄 수 있는 게, 두 번째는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 보면, 아, 또 내 이야기 한마디 해주면 또 여러분들끼리 어떤 주식을 대하는 태도나 이런 게 막 변화 발전을 몇 단계 할 수 있을 거야. 그런 분도 나오겠지. 아닌 사람은 할 수 없고. 그래서 그 어떤 대화들을 하다 보면 핵심을 고민이 되는데, 그것만 잘 설명을 하면 내가 핵심을 잘 찍어주면 그 본인이 이제 그 다음에 이천이십사 년도는 주식 매매가 많이 달라지겠지. 어, 대구 와우샤가 그 백억 매출하는 분도 어, 그런 어떤 그 어떤 의미들이 있었다고 나는 보거든. 그래서 만나서 그런 이야기도 좀 해줄 수 있고, 개인들 문제점 이래 봐라 주식을, 아, 그런 목적, 그런 것도 이야기할 수 있고, 또 두 번째는 한 십이월에 내가 모임을 할 거니까 그 뭐냐 저거 그 이천이십사 년도에 대한 전망, 그러니까 내가 유튜브에서 이야기 안 하는 전망들이 있을 수 있어. 그러니까 섹터도 되겠지. 작년에 내가 연말에 말했던 섹터가 있었어. 그거 원래 많이 올라왔었어. <laughs> 모르는 사람 할 수 없고. 그래서 그 이천이십사 년도에 아, 이런 섹터들은 굉장히 좋을 거다라는 이야기들도 할 수 있고, 그리고 뭐, 어, <laughs> 종목도 한두 종목 가나가 보지 뭐. <laughs> 그렇고, 또 이제 턴이 개인적으로는 어떤 놈 하면은 아, 이제 여러분들하고 이야기를 하면서 머리가 신선해져. 내 지난번에 모임을 해본 결과가 그렇거든. 그분들하고 많은 분들이 제가 연결 안 되고는 있지만 그거는 뭐 그렇다 치고, 제가 어떤 자극들을 굉장히 많이 받으면서 주식에서 제가 그 뭐 사실은 이 그 모임 이후로 주식하는 자세가 내가 좀 바뀌었거든. 아, 나도 열심히 해야 되겠구나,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 이 머리가 젊어지는 것 같아. 그 다 젊은 사람들 만나니까 그런 좋은 점들이 있더라고. 그리고 이번에도 그런 걸 한번 느껴보고 싶고, 또 이제 제가 이제 여러 구독자분들이나 주식 초보분들을 만나면서 아, 초보들의 생각을 들으면서 주식에 굉장히 그러니까 도움이 많이 돼. 그래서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지점도 있는 것 같아. 내 개인적으로는 그래. 아시겠습니까? 그래서 어쨌든 십이월에 모임을 한번 가져볼까 싶은 생각이 있고, 아, 모임은 그 한 열 명 미만으로 할 거야. 더 이상을 하게 되면 아, 대가리 아파서 안 돼. 그 대화의 밀도가 없어질 거라고 보여. 그래서 그 선착순 열 명으로 아마 할 거라. 선착순은 어떻게 하냐고. 댓글 달면 돼. <laughs> 그런데 어, 죄송한데 그 뜬금없이 그 나, 나도 좀 참여하자 이런 분들은 그 안 받을, 안 받을 거라는 거. 만약 굳이 지금 제가 잘 모르는데 참석을 하고 싶다 싶으면 어, 지금부터 십이월까지 턴이 그분을 인식할 수 있도록 나는 이런 사람이고 이래 이래 하고 있다 하고 본인 소개를 하든지 뭔가를 해봐요. 그럼 내가 그 중에서 인원이 많으면 그, 그 중에서 이제 선택을 해야 되잖아. 그런 상황이 올지 뭐 될지는 잘 모르겠어. 또 반대로 아무도 신청을 안 하면 <laughs> 그럼 안 하면 되겠지 뭐. 아, 한 명 오면 어디 되냐고? 예, 한 명하고 모임을 할 겁니다. 두 명하고 모임을 할 겁니다. 근데 한계치는 열 명을 안 넘을 거라 하는 거. 그래서 어쨌든 선착순으로 일단 모임을 받을까 싶고, 참여 의사를. 그 다음에 이제 또 두 번째 기준은 아무리 선착순이라도 그냥 뜬금없이 나타나셔가 왜 그런 분들 필터링을 하려고 하면 이상한 분들이 너무 많아. <laughs> 그 모임이 이상해지잖아. 어? 그 좋은 시간에 그 쓸데없는 이야기들로 말싸움하는 게 싫어서 조금 필터링을 하겠다 하는 거. 예, 뭐 그 정도입니다. 예. <coughs> 구월 삼십일 날, 아, 터니 그 모임을 하나 지금 하려고 있다 하는 거. 십이월 달에 하겠다는 거지. 그래서 십이월 달 일정을 그 여러분이 확정이 되면 일정을 서로 한번 조율해가 날짜를 정하는 거로 하나 보지 뭐. 그래서 아, 이제 여러분들이 얻을 수 있는 거는 개인적으로 이제 그 어떤 받쳐 있는 문제가 있으면 내가 보는 시야가 있어. 여러분들 보는 시야 말고. 그러면 교정을 해줄 수 있어. 그래 하지 마시고 이래 하시라는 거로 이야기를 해주면 한 명 한 명이 나아가야 될 바가 금방금방 좀 생길 수가 있겠지. 이게 첫 번째 목적이고.
아, 두 번째 목적은 그 내년장에서 어떤 좋은 섹터나 또는 주식의 기법이나 뭐 깔 수 있으면 내 기법도 좀 가르쳐 줄게. 까지 뭐 그 자리에서 <laughs> 어떤 효과가 올지는 모르겠지만, 그리고 또 그 내년 장에 대한 어떤 통찰들을 유튜브에서 다 말 못하는 것들을 하고, 또 그 뭐냐, 아, 뭐 종목이나 이런 것도 내가 한두 개 들고 나갈 용의도 있어. 뭐 내려오는데 선물은 줘야 될까 아이가. 그렇고, 세 번째, 턴이 개인적으로 그 뭐냐, 여러분들을 보면서 내가 머리가 맑아지고 나도 더 열심히 해야 되는 승부욕들을 느끼는 그런 지점도 있고, 네 번째, 아, 그 이제 개인들의 마음을 많이 알면서 내가 주식 매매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된다는 지점이 있어. 그래서 또 다섯 번째, 친목 다지기도 하고 얼굴 알고 지내면 좋잖아. 그 별로 이 복잡하지는 않아. 편안한 마음으로 그렇게 한번 모임을 해보려고 하는 거라. 알고 지내고 싶어. 제자 이런 거 말고. <laughs> 지난번은 좀 심각했어 내가. 그러니까 제자를 보는 그 후보 제자를 보는 개념이 서니까 머리가 터질 것 같았는데 이번엔 터질 게 없는 것 같아. 그냥 뭐 보지 뭐. 친목 모임이니까. 그리고 모임에 그 뭐 참여는 일단 시간이 있는 분 중에 그 선착순으로 댓글을 다시면 선착순으로 내가 아, 전화를 드리든지 뭐 이래야 하는 게 하나 있고, 그 기준이 큰 게 한 게 있고, 또 한 개를 못 가면 그런 거 말고 아무리 선착순 올리더라도 뜬금없이 나도 참여하고 싶어요 이래가는 안 된다는 거. 왜 그럴까? 그래 되면은 또 모임에서 모임이 좀 천박해질 수가 있어. 잘못 말싸움들이 일어나고 굉장히 모임이 안 좋아질 수 있지. 그래서 그런 분들은 참여를 하고 싶으시면 그 뭐고 본인 소개를 하고 턴이 인지할 수 있게 한번 해보십시오. 아직 기간이 한두 달 남아 있으니까. 석 달 남아 있, 두 달 남아 있네. 그 다음에 그 터는 그 한 명도 예를 들어 신청을 안 하면 모임 안 할 거야. <laughs> 그런데 한 명이라도 신청을 하면은 모임을 하겠다. 둘이 앉아서 하면 되지 뭐. 그게 뭐 어렵나. 예. 그리고 뭐 참여 참가비는 커피값을 들고 오셔야 된다. 커피는 내가 안 사준다 그랬지. 본인이 돈 내시라. 그 외에 비용은 일절 없습니다. 어, 차비도 자기가 알아서 해야 되겠지. 본인 차비니까. 막 그 정도. 여기 어디냐고. 이건 대구입니다. 참여 참가. 아, 이제 집에 가야 저는 팬 서비스 차원도 있어. 나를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아. 있지. 그런 분들한테 얼굴도 또 한 비줄락하는 그런 측면도 있어. <laughs> 그냥 하는 말입니다. 예, 저는 갈랍니다. 모두들 그 한 달 매매 고생하시고 또 뭐고 추석 나머지 연휴를 잘 즐기시고 또 집에 오시는 분들 같으면 차 조심해. 참고해서 끝. 즐거워해. 끝.